네, 이슈 종목 분석 와이제이엠 게임즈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제이엠게임즈 어떤 기업인지 볼까요? 네, 다양한 제품에 적용되는 이 스마트폰에 적용되는 진동 모터 관련된 사업 부분과 또 VR 가상현실이죠. 또 모바일 게임 퍼블리싱을 투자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네, 게임 사업 부분도 영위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자, 뭐 올해 지난 2020년도에는 이 모바일 게임과 이 VR 콘텐츠 사업 부분의 매출이 좀 감소했죠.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 설명하면서 2020년 실적을 잠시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그 와이제이엠 게임즈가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있기에 네, 실적도 안 좋았는데 이렇게 급등을 했는지 자, 살펴보기 전에 자, 그렇다면 주체별 매도 동향은 어떤 스탠스, 어떤 매매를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인이 123만 주, 네, 집중 매수를 보였죠. 네, 거래량도 2,300만 주가 터졌습니다. 자, 외국인이 어제와 오늘 네, 이틀 연속 순매수를 했습니다. 뭐 그 거래량 규모 대비해선 많지는 않습니다만 네, 매수가 들어왔다. 좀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특히 개인들의 매수세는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라고 좀 판단되어집니다. 네, 응집력이 상당하죠. 자, 그렇다면 어떤 내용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작 소울워커 아카데미아가 모바일 MMORPG 다중역할 수행 게임입니다. 1월 30일에 출시했는데 이틀 만에 구글플레이 인기 1위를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언론을 통해서. 따라서 이 관련된 신작이 이 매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2020년도 제가 실적이 좀 안 좋았다고 말씀드렸는데, 네, 연초부터 출시한 모바일 MMORPG 게임 소울워커 아카데미가 구글플레이 순위 1위를 달성하면서 이 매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 기존 PC게임인 이 소울워커의 지식재산권과 이 박진감 넘치는 전투에 대한 유저들의 기대감이 상당 부분 반영된 것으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뭐 화려한 액션, 뭐 손맛이 느껴지는 그런 다양한 전투 콘텐츠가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뭐 구글 플레이와 더불어서 앱스토어, 원스토어 마켓을 통해서 플레이할 수 있고, 이 다양한 게임 정보와 이벤트까지 이 브랜드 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가장 큰 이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개인의 매수세가 집중되는 그런 모습을 동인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0년도 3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했을 때 매출액 300억, 영업이익 20억 적자, 순이익은 64억 전망 적자를 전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회사의 주가 수준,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했습니다만 3년 평균 PBR과 좀 유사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유보율과 부채 비율, 현금도 많고 기업도 재무구조도 우량한 부채 비율도 작은 그런 기업입니다. 와이제이엠 게임즈의 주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판단되어집니다. 결론적으로. 자, 주봉 차트입니다. 네, 이 점선이 지지선을 설정할 수 있는 가격대입니다. 이 관련된 이 회사의 상승 여력과 매매 시나리오, 결국에는 주가가 상승했을 때 어떤 시점에서 매매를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게 바로 이제 우리 수익과 연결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 여러분들 아시려면 저희 유튜브 레드시그널 검색하셔서 우측 상단에 본 톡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이 관련된 이 와이제이엠 게임즈에 대한 매매 전략과 또 상세한 내용까지 여러분들께 자료를 드릴 테니까 꼭 들어오셔서 자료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반드시 들어오신 다음에 와이제이엠 게임즈에 대한 내용을 좀 달라라고 요청하시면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혼자 매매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저희 VIP 회원의 공개 방을 무료 체험을 하게끔 오픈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투자를 하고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저와 함께 수익률 향연에 한번 동참하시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월부터 10월부터 현재 2월까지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죠. 네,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셔서 다년간 수십 년간의 경험했던 저희 매매 전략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도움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누르시고요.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